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먼지휴지 집사 태연이에요. 저는 강아지를 좋아해서 먼지휴지랑 같이 살고 있는데 강아지 엘러지가 있어서 치료받는 중이에요. 얘는 먼지예요. 어, 지금 세 달 됐고 별명이 상남자예요. 별명이 왜 상남자냐면 우리는 훈련사가 있는데 먼지가 완전 남자 같아요. 얘는 휴지예요. 어, 먼지랑 나이는 비슷한데 이 주 더 나이가 많아요. 얘는 왜 휴지라고 지었냐면 어, 그냥 하얀색이잖아요. 봐봐요. 먼지보다는 조금 얌전해요. 먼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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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지야, 돌아. 먼지야, 야. 어. 이거 상남자. 기다려. 응, 기다려. 기다려. 옳지.
이렇게 말을 섞어줘야 돼. 그럼
기다려. 기다려. 옳지. 먼지야, 돌아. 돌아. 코. 응, 코. 휴지야, 돌아. 휴지야, 휴지야. 네, 그냥 먹어. 먼지야, 돌아. 오. 앉아. 옳지. 이 코. 응. 코.
오. 옳지, 잘했다. 어, 한 개.